오늘은 마가복음 이백팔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 그분이 아, 예수님이십니다. 아, 서기관들에게 아, 물으셨습니다. 아, 서기관은 사람들에 있어서는 신앙의 최고봉으로 아는 사람이죠. 아, 서기관은 아, 답이 있는 사람입니다. 답이 있는 사람. 지방인의 랍비랑 비교가 안 되고 아, 바리새인과 비교가 안 되는 서기관. 아, 이 서기관은 어, 물으면 모든 답이 나옵니다. 이는 성경을 달달 다 암기하기 때문입니다. 어, 성경을 거의 다 암기해요. 그러니까 어, 뭘 물어도 어, 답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서기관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어, 뭘 물으면 그들과 무엇을 토론하느냐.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제자들한테 물어야 됩니다. 제자들한테. 제자들한테 서기관들하고 그저 뭘 토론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셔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아니 지금 뭐가 바뀐 것 같아요. 아니 제자들한테 지금 서기관들과 뭘 토론하느냐? 뭐 이제 귀신이라든가 뭐 그런 이런 쪽을 뭐 토론하겠죠. 자 이제 하는데 물어야 되는데 예수님은 질문의 대상이 서기관이에요. 서기관. 그들은 누구예요? 군중들, 제자들하고 뭘 토론하라고 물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뭘 토론하냐 물으신 거예요. 더 나아가서 여기 대해서 서기관이 그 말을 듣고 뭘 토론했다. 답 준 게 아니에요. 답이 안 나와요. 일반적으로 문장 구조에서 예수님이 뭘 토론하냐면 서기관이 서기관 한 명이 말하, 대답해 말하기 이렇게 되잖아요. 뭐든지요. <laughs> 그렇잖아요. 아니야. 대답 말하기를 우리 뭐 토론했습니다 하고 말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지금 우리 문장이 맞춰져 버려요. 그리고 이제 어, 군중 가운데 벙어리 영을 가진 사람의 아들 데려오는 게 이어지죠. 축사로 이어집니다. 자, 지금 어, 서기관들한테 그들과 무엇을 토론하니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서기관들한테 그들과 뭘 토론하냐? 뭐예요? 책망하는 거예요. 책망. 쉽게 말하면요, 이 예수님의 질문은, 질문은 물음의 질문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아, 물음의 질문이 있고 어, 책망의 질문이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예수는 지금 선을 행해서 그들은 누굴까요? 당연히 제자들입니다. 제자들. 지금 예수님께서는 수제자 세 명과 변해서 올라가셨고 나머지 산 밑에 있었죠. 근데 이제 서기관한테 그리고 뭘 토론하라고 꾸짖는 것이 이것이요. 아니면 그 다음에 답이 없, 전부 다 없어요. 이 양반에서는 어디든지. 어떤 의미입니까? 쓸데없는 겁니다. 쓸데없는 거. 지금 너희가 지금 무슨 대화했지? 또 쓸데없는 거야. 책망하시는 거예요. 서기관들이 갖고 있는 성경 지식, 데이터 알고 있는, 알고 있는 거 무의미한 거예요. 왜냐고요? 신앙은 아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신앙을 아는 걸로 오해하면 큰일 납니다. 신앙을 아는 걸로 많이 오해해요. 그래서 아, 오늘 참 큰 은혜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럴 때 목사님이 좋아, 좋아하죠. 야, 내 설교 먹히는구나. 그리고 이제 나가 인사할 때, 아, 오늘 큰 목사님 속으로 기뻐하죠. 그건 의미 없어요. 신앙을 아는 걸로 오해하니까 우리 예배 시간의 은혜를 되게 사모하고요. 또 뭐예요? 그걸로 만족을 합니다. 내가 오늘 예배를 드렸어. 참 잘 드렸어. 그건 신앙 아니에요. 이 서기관들의 신앙 그런 거예요. 내 무엇을 좀 알면, 알면 내가 높아진다는 신앙들. 이 위험한 신앙입니다. 그래서 자꾸 다른 정보들을 많이 모으는 데 힘씁니다. 책 한 걸, 책을 더 하나 더 읽고요. 그리고 그다음에 설교를 하나 더, 더 듣습니다. 이게 신앙 아니에요. 신앙처럼 보여요. 서기관들이 어, 이지까지 올라와, 올라, 올라왔, 올라왔느냐? 그렇게 신앙을 찾아서 어디서 올라온 거예요, 서기관까지. 그건 뭐예요? 서기관의 신앙입니다. 서기관의 신앙. 그러니까 성경을 어디 어디 아는 거, 내용 아는 거, 그게 메인이 아니에요. 지금 예수님께서는요, 너희들 내 제자 토의했지. 뭐 했을까요? 정보를 받았겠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받았겠고요. 그리고 더 많은 영역을 넓혔을 겁니다. 세계관들이. 야, 이런 세계가 다 있구나. 무의미해요.
서기관들은요, 분명히 예수님께 찾아온 목적이 뭡니까? 자기 지금까지 쌓은 영적인 스펙이 있고요. 영 지식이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또 다른 지식을 주니까 뭐요? 감흥을 얻었을 겁니다. 야, 이런 게 다 있구나. 놀랍다. 그게 무의미하다는 그게요. 그러면 신앙은 뭐냐, 신앙은. 신앙은 그렇게 토론하거나 질문해가지고 답을 얻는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은요, 내가 지금 만난 진리를 절대화하는 거예요. 믿으니까 절대화죠? 아니에요. 절대한 사람은요, 행동합니다. 행동. 이 행동이 결정이에요. 행동이 진짜 신앙이에요. 듣고 읽고 행하는 자. 행하는데 행하는 거예요. 신앙은요, 아는 게 아니에요. 행동, 신앙은 행동하는 거예요. 어떻게 행동하느냐? 뭘 보느냐? 뭘 듣느냐? 뭘 생각하느냐? 뭘 말하느냐? 어떻게 사느냐? 이게 신앙이에요. 신앙은 그 머릿속에 든 거 안 중요해요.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분들이, 모든 목사님들이 새로운 정보를 줍니다. 그때 우리는 감흥을 받습니다. 아, 이런 거구나. 그거 안 중요해요. 우리가 교육 잘 받은 박사보다 교육받은 사람이 훨씬 좋은 경우가 많아요. 인생이. 왜냐하면 인간의 흥망성쇠는요, 지식이 있질 않아요. 흥망성쇠는 어떻게 사느냐예요. 깨끗하게 사느냐, 더럽게 사느냐, 미워하고 사느냐, 사랑하고 사느냐, 내가 뜻대로 사느냐, 못 사느냐, 여기에 결정타가 있는 거예요. 인생은요. 인생 결정타라는 것이 내가 얼마큼 많이 정보를 얻고 그걸 가르치고 백해무익입니다. 우리는 뭘 생각하십니까? 뭘 말하십니까? 뭘 행동하십니까? 그게 결정타예요. 우리 이걸 돕기 위해서 서브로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지 지식 자체가 목적이 아닌 거예요. 지식이 목적이 아니에요.
성경 지식을 다 암기한 서기관들, 그들이 변화되었나요? 그들이 여기 병원에 들인 귀신을 쫓아낼 수 있었나요? 그들이 뭘 했나요? 그들은 성경에 있는 내용을 외우고 전달할 뿐이지 그들이 뭐 했냐 그거예요. 그들의 마음에 뭐가 있나요? 그들의 생각에 뭐가 있나요? 정신세계가 뭐나요? 지금 지금 그걸 꾸짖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토론하느냐? 왜요? 분명히 그들은 그들과 함께 대화하면서 정보를 얻었기 때문이에요. 그게 너한테 무슨 소용이냐 그겁니다. 그것이. 너 그렇게 생각하는 하는 그거예요. 지금 많은 목사님들과 신학 박사들과 사람들이 그까지 지식 나무라기를 얻기 위해서 교실에 앉아가지고 배우며 정보를 얻어냅니다. 그 의미 없어요. 그 시간에 하나님 다 잘못했어요. 하나님 앞에 빈말이라도 하면서 용서받는 게 낫는 겁니다. 하나님, 나 이렇게 안 살 거예요. 나 도와주세요. 훨씬 더 진보적입니다. 그까지 지식 나무라기 앞에서 뭐 할 거예요? 하나님, 나 이제는 이제 돌아설 거예요. 결단이 훨씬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될까요? 우리 무엇을 꿈을 꿔야 될까요? 우리 무엇을 얻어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바른 자가 되기 위해서 애쓰는 게 훨씬 지혜로운 것입니다. 성경은 남들 앞에서 어필 짓죠. 성경 지식이 어필 짓을 것입니다. 그게 뭐예요? 그거 뭐, 그래서 뭐 하려고요? 남들의 종교를 얻었을 거예요. 그래서 뭐 하려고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어야 되고 칭찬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게 목적인데 사람들을 상대합니다. 종교가. 원래 종교는 하나님을 상대하는 것입니다. 사람 상대하는 게 원래 아니에요. 사람의 평가가 중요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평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내 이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나를 나쁘게 보면 괴로운 것이고 날 좋게 보면 행복한 것이고 그게 신앙이에요. 근데 서기관들은 지식을 가지고 뭡니까? 남들 또 가르칠 때 쓸 겁니다. 또 이거 가지고 또요. 그래서 왜 배우느냐? 쓰려고 배워요. 이 미친놈들. 옛날에 우리 성도님 가운데 한 분이 우리 어, 베다니에 있는 많은 정보들을 많이 갖고 있어, 들어 있었습니다. 거기 정보가 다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선생님 그거 뭐하러 갖고 있어요? 그거 뭐 하려고요? 어 이제 도움이 돼. 그거 도움 안 돼요. 내가 남을 가르치는 목적의 지식들은 다 아무 도움 안 됩니다. 그건 다 쓰레기들이거든. 애들을 변화시키려고 한다고요? 아니, 쓰레기예요. 날마다 내가 변화되는 것이. 날마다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왜 그 쓰레기들을 갖고 있어요? 무슨 귀한 설교인데요. 그것도 쓰레기예요. 쓰레기. 우리는 이, 이 지식이 쓰레기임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쓰레기를 먹고 있는 겁니다. 듣지 말아야겠네요? 아니에요. 왜 유튜브로 보면 의미가 없느냐? 직접 자리에 앉을 때 우리는 결단이 일어나고요. 앉을 때 우리는 뭐예요? 그때 마음에 결심이 일어납니다. 그것이 진짜예요. 우리는 어떤 문장을 암기하거나 설교 내용을 다 스토리를 저, 저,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적거나 그 필요 없어요. 아무 의미 없어요, 그게요. 왜요? 지금도 결정 못하는 답이 결정하겠습니까? 시간 지나면. 그거를 암기할 뿐이죠. 지금도 이 순간에 변하면 어떻게 변하겠습니까? 그래서 눈 감은 사람들은 제정신이 아니에요. 언제 변화되는 거예요? 아기 타입 있을 때, 아, 이 또라이들이에요. 언제 변화될 거예요? 현실은 변화 안 되고서. 이걸 정보는 사람은요, 자꾸 눈 감고 암기합니다. 왜 뭐하러 교회 다녀요? 가서 유튜브 보지. 그렇잖아요. 책이나 읽지. 하나님 임재하는 장소에서 뭐합니까? 하나님 가슴을 치며 하나님, 하나님 부족합니다. 하고 그게 훨씬 더 지혜로운 거예요. 이 정보화된 사회 속에서 코로나 지금은 전부 다 정보에 익숙한 사람들은요, 결국 진짜 천국이 어려운 거예요. 천국이요. 간단해요.
하나님의 예배 시간에 와서 임재와 은혜 가운데 우리 뭐요? 매일 말씀으로 결단을 합니다. 사람은요, 지정의가 있죠. 의는 결정합니다. 결단합니다. 결단하지 않는 모든 지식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 결단한 다음에 인간은 행동합니다. 사람이 뭐든지 생각한 것을 결정하고 행동합니다. 오늘 만나야겠다. 그죠? 그래 만나지는 거예요. 행동. 마찬가지예요. 지식은 쓰레기예요. 내게 결정을 주지 않으면 다 쓰레기예요. 결정을 주지 않으면. 이 결단하는 신앙을 하지 못하게 뭐예요? 서기관들이 군중을 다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중들의 우두머리 중에 우두머리 서기관을 혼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토론하느냐? 혼내는 거예요. 그래서 답이 없는 거예요, 이것은요. 당연히 답이 없죠. 그들 할 말이 뭐 있어요? 뭐 토론하고 있는데요? 그건 답이 아니에요. 서기관들의 신앙, 천국 못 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겁니다. 우리는 그 눈동자를 의식하는 거예요. 당연히 앞에 회개가 도전하고요. 자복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사 앞에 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대상은 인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내려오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답변이에요. 답변. 지금 서기관들이 제가 토의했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물걸 토론하냐 하고 혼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오시면 어떻게 하실까 우리에 대해서요. 우리에게 질문에 답을 주실까요? 하나님 이거 궁금해요. 답 주실까요? 아니에요. 우리에서 책망하십니다. 너 그딴 생각하냐? 책망하십니다. 너 그렇게 살아? 책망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들의 토론 문화를 좀 혼내는 거예요. 그들도 토론했겠죠. 잘 모여서 연구했겠죠. 혼내는 거예요. 그 신앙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만 이제 하나님 앞에 서는 자, 세 명이 지금 모세 엘리야를 만나고 왔고 세 명은 하나님 앞에 선 겁니다. 그러니까 비교해 주는 거예요. 이들은 나와 함께 있던 사람들이야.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 그게 신앙입니다. 내가 믿는 주님, 함께 있는 게 신앙이에요.
내가 열망합니다. 사모합니다. 하고 주님과 직접적인 교제 이룬 것이지 어떤 것을 뭐 알고 깨달아가지고 전파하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성도님이 다 그걸 버리게 됩니다. 버리고 다 갖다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다음부터 분이 이제 좋아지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전에는 이런 질환이었어요. 배울 땐 흥미가 있죠, 뭐든지. 그러나 그것은요, 신앙 본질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배웁니다. 누구한테? 성령님께. 날마다 배우는 거예요, 신앙이라는 게. 이제 배운 것은 의미 없어요. 그 지식이에요. 어제 있던 내용들이에요. 우리가 오늘 밥 안 먹나요? 어제 먹으면 어제 끝난 거예요. 그죠? 나 어제 아, 잘 먹었어. 오늘 안 먹었는데 이 사람 있나요? 없어요. 누가 그래서 어디 있어요? 어제 먹은 어제 성장시켜준 거예요. 오늘도 또 필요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주의 인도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성장해야 됩니다. 과거의 지식, 배운 지식들, 그건 의미 없어요. 그게 내일 나에게 뭘 줄까, 그것이요. 어떻게 깨달은 말씀들 의미 없어요. 그게 내일 날 뭘, 뭘 보상해 줄까요? 세상적인 지식은요, 과거에 쌓은 지식으로 해냅니다. 영은 안 그래요. 영은 내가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해내는 거예요. 오늘 나에게도 뭔가 깨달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 나를 오늘 또 성장되는 거예요. 나도 자라가는 거예요. 내일 됩니다. 오늘 것도 무의미해요. 날마다 하는 신앙생활, 매일의 신앙생활, 이것이 신앙입니다. 신앙의 단위는 매일입니다. 매일 살아가는 거예요. 매일 또 살아갑니다. 우리는 어제의 신앙을 버려야 됩니다. 과거의 신앙을 버려야 됩니다. 내가 이걸 봤다, 들었다 할 수 있어요, 감정으로. 하지만 신앙은 지나간 거예요. 그거는 신앙이 아니에요. 지난 과거예요. 오늘도 나한테 재현돼야 되고요. 또 나타내야 됩니다. 우리는 매일 증진해야 됩니다. 매일 발전해야 됩니다. 뭐예요? 나에게 또 다른 양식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양식을 주옵소서. 그래서 주기도문에 우리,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양식은 단순히 육신의 양식이 아니에요. 영의 양식입니다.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뭘 기도할까요? 하나님 나에게 영 양식 주세요. 나 오늘도 양식이 필요합니다.
어제까지 먹은 양식은 어제 성장시켰어요. 오늘도 성장이 돼야 됩니다. 양식을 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죠. 우리가 배움을 주실 가르치는 자는요, 바로 성령님이에요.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예수님께 말씀을 배우는 것입니다. 모세가 가르쳤잖아요. 성령의 감동으로 가르치는 것입니다. 나한테 막 성령이 나한테 전날 둘이 모여 우리는 증진이 일어납니다. 매우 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점점 커지는 것입니다. 지식을 버려야 됩니다. 교리를 버려야 됩니다. 다 쓸데없습니다. 오늘도 우리 필요한 것은 오늘 나에게 필요한 말씀입니다. 지금 그들에게 말씀하신 말씀, 너희는 그들과 토론하느냐? 이게 그들의 레마가 되어야 됩니다. 이제 토론하지 말아야겠다. 나는 이제 정말 주님을 따라야겠다 하고 결단하고 순종하고 따르며 사는 삶, 그게 제자들인 것입니다. 제자들은 매일 주님과 동행했습니다. 서기관들은 책상에 앉아가지고 필사했죠. 뭐가 훌륭한 신앙일까요? 매일 동행합니다. 나 오늘도 주님은 또 필요합니다. 날 도와주세요 하고 매일 주님을 필요하는 삶, 주님한테 필요드리는 삶. 연인들도 뭐합니까? I need you 팝송 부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죠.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금성이 오늘도 필요합니다. 날마다 나아가는 신앙, 이것이 신앙이지. 그깟 책들 읽으면서 하는 지식들은요, 오히려 우리를 교만하게 하고요, 하나님을 못 만나게 차단시킵니다. 지식은 우리를 많이 차단시킵니다. 왜요? 교만하게 하니까. 우린 지적인 신앙이 되지 말고 감동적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이 말씀이 나한테 뭐가 되냐 합니다. 히브리 이 시간에 일 넘게 번역했죠. 근데 성경을 보면은 어떤 분들은 자꾸 지식으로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지식으로. 이건 이렇게 해석하는 것입니다. 이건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지금 이 시간에. 그렇잖아요. 이 시간에 과연 이 말씀이 나한테 무슨 의미였는가? 나한테. 남에게가 아니에요. 남에게. 나에게 이게 무슨 의미였냐, 이 말씀이. 이 단어가 왜 쓰였느냐는 거예요, 나한테. 이 말씀은 나를 위한 말씀인 것이다. 성경 말씀이라는 것이 남이 아니에요. 이게 나한테 왜 쓰였을까?
이 말씀이 내 말씀이 되지 않으면 의미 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서기관들에게 그러니까 무슨 토론하느냐? 이 말씀이 나한테 레마가 돼야 됩니다. 아니면 지식이면 토론하냐? 어, 토론 안 했는데요? 토론 뭐 했는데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런 사고들이. 예수님한테 무슨 할 때 이게 나한테 뭐냐 하고 할 때 우리는 말씀의 공부에 의미가 있고요. 영이 증인되죠. 그냥 이런 거야? 잘 들어. 이렇게 알고 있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이 증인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장을 위해서는요, 빨아들여야 됩니다. 우리는 모든 걸 빨아들여야 되는데 우리는 헬라어시가 되든지 그런지 그게 뭐예요? 나한테 빨아들여. 이게 뭐냐는 거예요. 이게 뭐냐? 어제 이제 히브리 시간에 좀 난이한 게 있었죠. 번역이 어려운. 너희는 악행한다. 여기 접속 관계사가 있어요. 예, 너희는 행한다. 이게 붙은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번역이 어려워요. 번역이 어려워요. 물론 비슷하겠지만요. 그럼 왜 이렇게 쓰느냐? 그 성경이 진짜 말하는 그 투와 어투를 그대로 받고 싶은 거예요. 성경이 진짜 말하는 그 어투가 뭘까요? 어투가. 그 뉘앙스. 말의 뉘앙스라는 게 있습니다. 말은요, 같은 말도 달라요. 어투에 따라서. 잘한다, 잘해. 이게 잘한다 얘기일까요? <laughs> 못한다 얘기일까요? 그렇잖아요. 언어는 어려운 거예요. 잘한다, 잘해. 이게 좀 잘한다 얘기보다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성경이요, 어려워요. 이 투에 따라 달라, 이게 뭔가. 그러니까 그걸 또 왜요? 그걸 맞춰내는 거예요. 왜요? 그 투에 따라서 성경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에. 투에 따라서. 그래서 번역할 때 그걸 연상하는 거예요. 어떻게 말했을까, 이 사람이 지금. 이 사람이 지금 혼낸 걸까? 너희들이 행한 것은 악한 것이다. 이런 걸까요? 아니죠. 너희들은 행한, 그, 너희들이 행하, 이소리 써, 지금. 그래서 뭐예요? 꾸짖는 투에 분명해요. 그래야지 공격가지고 잡아오죠. 이해되시죠? 단순 이론가들은요, 이론가들은 그냥 컴퓨터식으로 번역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성경을 이해할 때 지식에 불과해요. 그러나요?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요? 그렇지 않아요. 이 성경적인 내용이 영생 나한테 있는 거예요. 막 쫓아가가지고 아, 악한 것이다 그 봤을까요? 악한 것이다. 이래야만 그들이 쫄고 쫄고 그러니까 빌려대가지고 올 수 있죠. 안 그렇습니까? 이 차이예요. 똑같은 성경인데 어떤 성경이 지식이에요. 어떤 성경이 지식이 아니에요. 이건 나에게 생명 말씀이 되는 거예요. 생명의 말씀. 결단합니다. 순종합니다. 따릅니다. 우리는 성경성도 들려오죠. 그때 지식으로 음 의미 없어요. 그런 사람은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행동합니다. 그리고 행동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믿는 자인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